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전문가 재준씨.
전문가.
아닙니다, 전문가입니다.
네.
전문가 재준씨 오늘도 한번 모셨습니다. 주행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제 유망이 생기잖아요.
그렇죠.
유막 제거를 좀 진행해 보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자, 먼저 유막 제거의 필요성.
필요성 같은 경우는 이 장마철을 이제 시야 확보.
네. 시야 확보.
그거 말고는 딱히 없습니다.
아, 예, 시야, 예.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제 발수 코팅을 했을 때 유지 관리가 좀 더 수월하다.
네. 아,
네, 벌레 같은 게 좀 더 잘 닦여요.
벌레가 묻었을 때 이 발수 코팅을 하면 잘 닦인다는 거죠. 유막 제거가 상당히 손이 많이 가고 힘든 작업이라고 들었는데 어떻게 좀 꿀팁이라던가 좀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있죠.
아, 네.
사람들이 보통 세차 영상을 많이 보는 게 디테일 쪽으로 많이 가요.
네. 네.
디테일 쪽.
디테일 세차라는 게 무슨, 꼼꼼하게.
좀 더 꼼꼼하게. 사실 일반인들은 세차에 뭐 크게 취미가 없고 하기 때문에 그냥 빨리빨리가 좋아요.
그래서 오늘의 좀 포인트를 얘기하자면 빨리빨리 좀 힘을 좀 덜 들이고 진행할 수 있는 유막 제거 방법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빨리빨리 덜 들이고. 그렇죠.
유막 제거 준비물 좀 말씀해 주시죠.
준비물은 1번.
1번 유막 제거제,
그리고 이건 이제 다음으로 선택사항 발수 코팅제.
발수 코팅제. 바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러분 이렇게 지금 유막 제거 하러 바로 와버렸습니다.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이건 야매기 때문에 거품칠 같은 거 하지 않습니다. 물만 뿌릴 겁니다.
아, 물만이요. 근데 거품칠 안 하고 물만 뿌려도 차에 뭐 손상이 없는지 궁금한데,
손상은 있지만 자동 세차보다는 낫다.
손상이 얼마나 있습니까?
디테일 세차를 하는 게 아니라고 하면은 뭐 크게 사실 일반인들 눈에는 티가 나지 않습니다.
그런가요? 운전할 때 뭐 전혀 없습니까?
아, 그런 건 없습니다.
뭐 팔 때, 차 다시 되팔 때 뭐 이상 없습니까?
일단은 이상 없습니다. 이상 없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우선 물만. 일단은 큰 건더기를 씻어냈기 때문에 큰 스크래치는 발생하지 않는다.
자, 설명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유막 제거제를
예, 그냥 뭐 안 바르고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전면에 이렇게 도포해줍니다.
어? 와, 이렇게 되는구나.
이걸 누르면은 나와요. 이렇게 약품이. 이거를 이런 식으로 그냥 문지르면 되고, 막 엄청 세게 문지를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오. 그냥 문지르면 되는 거예요?
이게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해야 좀 더 수월하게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만 문질러주면 되고, 유막이 제거가 됐냐 안 됐냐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런 느낌, 이런
그런 느낌이 뭐죠?
기름이 낀 것 같이 여기는 이런 식으로 안 펴발라져 있잖아요.
예. 네.
그러면 유막이 살짝 남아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데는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아.
기름이 그러니까 완전히 이렇게 퍼진 느낌이 들어야 된다.
그쵸? 그냥 이런 식으로만 살짝 해줘도 사실. 그리고 옆에 할 때 꿀팁, 굳이 다 할 필요 없어요.
그러면요?
이 사이드 미러만 걸리는 부분, 요 라인만 해주셔도 충분합니다.
이유가 뭐죠?
어차피 여기는 더러워도 주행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기 때문에.
저는 문제 있는데요.
어떤 문제가 있으시죠?
저는 이제 우회전하거나 차선 변경할 때 고개를 확확 돌려서 사각지대도 확인하는 스타일이라.
네. 아, 그러면은 여기 서비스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보시면은 유막 제거가 이런 식으로 퍼지지가 않고 이렇게 기름기가 든 것처럼 되죠.
아, 예. 예. 아, 그렇구나.
이게 유막이에요. 기름기가 낀 거기 때문에 물이 달라붙질 않겠죠?
네네네. 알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안에 소스가 좀 부족한 것 같은데요?
아니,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 충분한 거예요?
네. 과하면 오히려
과하면 안 좋다.
그냥 힘만 들어요, 힘만.
여러분, 뭐든지 과하면 좋지가 않습니다.
보시면 아까하고 다르게 끼가 안 생기고 이렇게 퍼지죠.
적당히. 계속, 계속 문지르니까 이게 기름기가 제거됐나 보네.
너무 막 빡세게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시야만 걸리는 부분 이런 식으로만.
오케이.
꿀팁은 어떤 얘기냐면은 사이드 미러는 발수 코팅을 안 해주시는 게 더 낫습니다.
네. 아, 그 유막 제거만?
유막 제거만.
왜 사이드 미러는 발수코팅 안 하는 게 좋은가요?
이게 물방울 같은 게 묻었을 때 친수성이 더 시야 확보가 좋아요.
네. 아.
네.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 바람이 안 들어가지 않습니까?
사이드 미러는 발수 코팅을 하지 마라. 이제 상당히 중요한 꿀팁이네요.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유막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하고 헹궈주기만 하면 유막 제거가 되는 건가요?
아, 그럼요. 보시면은 다 물이 내려오죠.
오.
이게 유막 제거가 된 겁니다.
오호. 정말 깔끔하네요.
보시게 되면 이쪽은 한대, 이쪽은 안 한대.
그렇구나. 차에 다시 한번 물 뿌려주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는 유막 제거 안 한 거.
안 한대. 안 한 거는 이런 식으로 띠가 들리죠. 기름이 낀 것처럼.
아, 그렇구나.
네.
와우.
여기는 안 그런 것처럼.
끝났나요?
유막 제거는 완료됐고 이 차를 빼주시면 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물을 뿌린 거를 물기만 제거를 일단 먼저 해줄 겁니다.
물기 제거를
대신 제거해 주실 때 왁스를 뿌린다거나 그러시면은 발수효과 코팅이 조금 떨어질 수가 있어요.
예.
일단은 물기만.
물기만 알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물기 제거도 뭐 그냥 큰 타월로 이런 식으로 살살. 그러니까 나는 진짜 완벽한 걸 좋아한다, 그럼 그렇게 하시는 건데 그게 아니라고 하시면 이 정도만 하면
그렇지, 그렇지.
이 유리 발수코팅 할 곳을 물기를 아예 제거해 주신 다음에 자, 이제 발수코팅 진행할 건데요. 그냥 똑같아요. 대신에 이거는 많이 할 필요 없어요. 그냥 한 번만.
그냥 이렇게 문지르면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고 물을 또 뿌려줘야 되는 건가?
아니요.
그냥 닦으면 돼?
그냥 닦아내면 됩니다.
이거 한번 하면은 얼마나 가죠? 보통?
내가 어떻게 관리하냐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합니다. 세차를 많이 안 하게 되면은 어차피 기름 끼는 거 똑같아요.
뭔가 좀 더 더러워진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요?
아, 이건 지금 약품을 발라놓은 거기 때문에 약품이 이제 어느 정도 안착이 되면은 닦아내면 깨끗해집니다. 전체적으로 발수코팅 올렸던 약품이 경화가 됐어요.
네.
이 상태에서 그냥 살살 닦아주시면 됩니다. 닦이죠?
그렇구만. 경화, 그러니까 굳어야 된다는 거지, 발수 코팅한 게.
그렇죠. 사실 발수 코팅도 어떻게 보면 그냥 기름칠을 하는 거예요.
기름칠?
근데 이제 주행 중에 이제 쌓이는 기름 같은 경우에 조금 지저분한 기름이고, 이건 그냥 깨끗한 기름.
좋은 기름.
네. 그런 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닦아주면 끝.
근데 보통 손세차 맡기면은 이런 발수 코팅이나 뭐 유막제거 이런 것도 다 해주는 건가?
네. 그런 거 이제 추가 금액.
추가 금액?
그렇지.
그런 추가 금액 하면은 저기지. 정석으로 해주지, 정석으로.
정석이긴 하죠. 근데 모르죠, 그거는.
아, 그거는 시공자 마음인 거야?
시공자 마음이니까.
자, 이제 됐다.
다 됐고, 어떻게 확인을 하냐, 잘 됐는지.
예. 유막 제거 잘 되는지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아니, 발수코팅.
아, 발수 코팅.
물을 뿌리면 좋지만 우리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보면은 쪼르륵 떨어지죠. 그럼 잘 된 거예요.
예. 아, 잘 된 거예요?
물방울이 미끄러 내려가죠. 잘 된 겁니다.
그럼 잘 안 됐을 때는 어떻게 보이나요?
아까 그 친수.
아, 다시 더러워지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아닙니까? 자, 여러분 어떻게 유막 제거 잘 보셨나요? 유막 제거가 어떻게 선택사항인가요? 필수사항인가요?
선택사항.
오늘 어쨌든 유막 제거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하시고 여러분도 유막 제거 바로 가시죠.